지난 강의에서 클래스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아봤는데요. 말 그대로 정말 기본적인 내용만을 설명한 것입니다. 이번 강의부터는 클래스라는 문법이 있음으로 인해 추가되는 문법들을 배우게 될 텐데요. 하지만 그 전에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조금만 더 해볼까 합니다. 처음 method를 배웠을 때 그것의 장점으로 코드 추상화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운 클래스도 코드의 추상화의 일종인데 method보다는 한층 더 수준 높은 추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method들이 단순히 하나의 기능에 대한 블랙박스를 제공했다면 객체지향 개념에서의 클래스는 하나의 기능이 아니라 하나의 객체에 대한 추상화를 제공합니다. 왜 이런 정도의 추상화가 유용한지 한번 실습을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만들 클래스는 수학 관련한 연산을 제공할 것입니다. 구체적인 명세는 화면에서 보는 식이고, 여기서 화면을 정지시키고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실습을 하셨다면 아마도 이런 식일 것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방금 수학 연산을 제공하는 클래스 Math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자연수를 담을 수 있도록 필드 n을 int 타입으로 하나 정의했고, 이 필드를 가지고 연산을 수행하는 세 개의 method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클래스 Math를 정의했다면 이제 사용하는 측의 코드를 보겠습니다. Math 클래스의 instance를 하나 생성했고요. 거기에 자연수 이를 담았습니다. 이후 Math와 관련한 연산을 제공하는 제곱값, 절대값, 그리고 K승의 결과를 반환하는 method를 차례대로 호출하고 있습니다. 사실 객체지향 언어를 먼저 배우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 코드가 얼마나 높은 수준의 추상화를 제공하는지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단지 뭐랄까 이렇게 조직된 코드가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 흐름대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다는 뭐 그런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나에게 필요한 기능은 다양한 수학적 연산을 제공하는 어떤 오브젝트, 즉 객체이고, 그 객체가 사용할 데이터를 제공한 다음 그 객체가 역시 제공할 만한 연산을 method를 이용해 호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객체지향이란 개념은 여러분들의 프로그래밍의 사고 개념을 객체라는 것에서 시작하도록 만들어주고, 그 객체는 인간의 사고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도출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이 만들게 될 코드의 가독성을 높이고 유지 보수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제가 방금 뭐라고 그랬죠? 가독성을 높이고 유지보수를 쉽게 한다고 했는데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지난번에 제가 method를 설명하면서 동일하게 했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프로그래밍 언어의 객체지향 패러다임을 담기 위해 너무나 많은 문법들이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강의에서 다룬 클래스의 사용법은 아주 기본적인 문법이었고, 오늘부터 배우게 될 내용들이 전부 그 클래스라는 것으로 인해 직간접적으로 필요해진 것들이고, 이 중에는 어쩌면 부가적인 것도 있지만 필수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우는 내용은 그 중에서 생성자와 종료자를 다루게 됩니다. 먼저 생성자를 볼까요? 생성자는 기본적으로 코드 수행을 담은 method이기 때문에 단지 반환값 자체를 뺀 것만 제외하고는 다른 문법은 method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호출 방법이 다소 특이한데요. 일반 method와는 달리 생성자를 직접적으로 method를 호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성자는 말 그대로 instance를 생성할 때 호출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만들어둔 Math 클래스의 생성자를 추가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 코드를 보시면 new Math를 하는데요. 잘 보시면 저 Math에 괄호가 있죠. 마치 method를 호출하는 구문과 유사합니다. 실제로 이것은 생성자 method 호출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실행해 보면 화면에는 생성 전, 생성, 생성 후라는 문자열이 차례대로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기존에는 생성자를 제공하지 않았는데도 저렇게 new Math하고 괄호를 지정할 수 있었지 않았나요? 라고 묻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C# 컴파일러가 생성자를 제공하지 않는 클래스 정의에서는 빈 method로 생성자를 대신 넣어서 컴파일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new 했을 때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 생성자가 실행되긴 한 겁니다. 이렇게 new를 한 시점에, 즉 instance가 생성되는 시점에 수행할 수 있는 코드를 개발자가 지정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생성자에는 객체의 초기 상태를 설정하는 코드들이 들어갑니다. 예제에서는 필드 n을 영으로 초기화하고 있는데요. 물론 n의 타입이 int이기 때문에 어차피 초기 값은 영이지만 예를 들기 위해 다시 한번 영을 설정하는 코드를 넣어본 것입니다. 생성자도 method라는 점에서 마찬가지로 매개 변수를 갖는 생성자를 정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사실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로 인해 객체의 초기화가 간단해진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우측 코드를 보면 이번에는 생성자에서 매개 변수로 int 값을 하나 받고 그 값으로 필드 n의 값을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자를 정의해두면 기존에는 객체를 생성 후 필드의 값을 별도로 설정하는 코드를 추가했지만 생성자 덕분에 이렇게 new 시점에 필드를 초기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난 강의에서 다룬 book 클래스도 이렇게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생성자라는 것은 편의성을 위해 추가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배워둘만 하겠죠? 추가적으로 몇 가지 알아둘 사항들이 있습니다. 우선 매개 변수가 없는 생성자를 일컬어 기본 생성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기본 생성자와 매개 변수 생성자를 모두 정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발자가 new로 instance를 생성할 때 다양한 생성자를 호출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의할 것이 하나 있다면 개발자가 생성자를 하나라도 정의하면 C# 컴파일러 측에서 코드가 비어있는 기본 생성자를 더 이상 자동으로 넣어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유형으로 이렇게 Math를 정의하면 분명히 개발자가 int 매개 변수 하나를 받도록 정의했기 때문에 왼쪽과 같이 단순히 new Math를 하게 되면 컴파일 오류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 new 방식을 지원하고 싶다면 명시적으로 개발자가 기본 생성자까지 제공해야 합니다. 보시면 첫 번째 new는 기본 생성자의 코드를 수행하게 만들고 두 번째 new는 int 매개 변수 하나를 받는 생성자 호출로 이어집니다. 자, 생성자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종료자를 보겠습니다. 이전에 객체는 new 연산자를 통해 메모리에 할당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생성자는 그 메모리에 할당이 되는 시점에 호출이 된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종료자는 그 이름이 의미하는 바에 따라 메모리에서 객체가 제거될 때 호출될 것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종료자에 대한 정의는 약간 특이하게 생성자처럼 타입명을 그대로 쓰지만 앞에 물결표 문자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 외에도 생성자와 다른 점은 매개 변수를 가지지 않는 단 하나의 종료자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는 종료자가 어떤 방식으로 동작하는지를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C# 프로그램은 개발자가 객체를 생성할 때 new를 해서 메모리에 할당을 합니다. 반면 그 객체를 제거하라는 별도의 명령은 없는데요. 그런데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메모리를 사용만 하고 사용을 다 했을 때 해지를 안 하는데도 프로그램의 메모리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해답은 C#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그 기반, 즉 닷넷 runtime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C 샵으로 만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즉 이엑스이가 실행되면 그 프로세스 내에 닷넷 runtime이 함께 로딩이 됩니다. 그리고 그 runtime 내에는 garbage collector라는 구성 요소가 자리 잡는데요. 바로 그 지씨가 하는 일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중에 내부적으로 정한 규칙에 따라 알아서 메모리를 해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종료자는 그 garbage collector가 자동으로 호출을 해주는데요. 따라서 그 호출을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고 지씨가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매개 변수를 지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즉 GC 입장에서는 개발자가 만약에 매개 변수를 갖는 종료자를 정의해도 그 매개 변수에 어떤 값을 넣어야 할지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수준에서 종료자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왜냐하면 쓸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아주 나중에 native 관련 설명을 하게 되면 그때나 언급을 하게 될 텐데 그때까지는 그냥 이런 것이 있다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 경험으로는 현업에서 거의 사용할 일이 없었고 심지어 사용한 코드를 봤어도 자세히 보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